경북대 국악학과의 신임 교수 채용 비리 의혹 보도 지난달 전해드렸죠. 보도 이후 국악계에서 이번 채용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 측은 진상조사도 하지 않은 채 교수 임명을 강행해 논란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임 교수 채용 과정에서 채용 비리 의혹이 불거진 경북대 국악학과. 채용 전형은 특정 지원자 A씨에게 매우 유리했고 채용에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 현직 교수가 A씨와 같은 연주단체에서 활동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같은 케이비에스 보도 이후 국악계에서는 채용의 공정성을 문제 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채용 전형의 불공정성뿐만 아니라 특정 전공 교수가 재직 중인 상황에서 같은 전공 교수를 추가 채용하는 건 전례 없는 일이라며 비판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교수가 이 년이라는 임기가 있는데 후임 교수를 채용하는 것 자체가 거기서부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임자가 후임자를 뽑는 데 있어서 일정 부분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철저하게 배선을, 배제하는 거죠.
아. 특히 현직 교수의 경우 십 년 전 교수 채용 비리 사건으로 징계받은 사실도 확인돼 의혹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비판과 의혹에도 불구하고 경북대학교는 기본적인 진상조사도 없이 지난주 A씨를 정식 교수로 임명하면서 의혹을 오히려 키우고 있습니다.
절차에 따라 가지고 인사가 진행된 걸로 판단되었습니다. 이건 자율성을 존중돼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진상조사라는 것은 무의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학의 이 같은 결정에 교내에서도 강도 높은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각한 채용 비리 의혹이 불거졌는데 진상조사도 없이 채용하는 게 말이 됩니까? 학생들이 수업을 제대로 들을 수 있겠습니까?
학생들도 이번 채용 과정이 의문투성이라며 진상조사를 요구하고 있지만 이를 묵살한 채 학교 측이 일방적으로 교수 임용을 강행하면서 교수 채용 비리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